칠십 쪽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원의 접선 등장합니다. 원의 접선 등장합니다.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 지나는 현 등장하네요. 접선 등장, 현 등장. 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자, 의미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떠한 원에 대한 접선이 있습니다. 접선, 그지? 그리고 현이 하나 등장합니다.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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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 현이 하나 등장하겠죠. 그러면 그 놈이 이루는 각이 있겠죠. 각, 각, 그지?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뭐와 원주각의 크기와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반대로 이쪽으로 보시면요. 자, 접선 있고요. 현 있고요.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 있죠. 호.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어떻다? 같다라는 겁니다. 자, 쌤 얘기하는 걸 잘 들으셔야 돼요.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겁니다. 그게 원의 현과 현, 어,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입니다. 자, 꼭 기억을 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려움 없어야 되겠죠. 자, 개념 확인. 자, 그놈은 그럼 어떻게 해서 등장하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라는 거죠. 자, 다음은 직선 에이티가, 직선 에이티가 원의 접선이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예각인 경우에 비에이티, 비에이티, 자, 비에이티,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이제 비, 비피에이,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에이오, 선분 에이오가 있는데요. 선분 에이오를 지나는 지름, 아, 자, 지름을 하나 긋자라는 거죠. 자, 선분 에이오를 지나는 지름을 하나 긋자, 이 말입니다. 자, 지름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지름에 대한 뭐는 원주각은 몇 도? 구십 도. 지름이 등장하면 원주각 구십 도 표시해 주셔야 됩니다. 자, 구십 도 표시하자. 그래서 C, A T. 어, 얘는 당연히 지름, 접점이 있으니까 이 반지름과 접선은 항상 뭐야? 구십 도, 구십 도입니다. 또 C P A. 어, 지름 등장하면 원주각 구십 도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요 놈의 각을 Y, 요 놈도 Y라고 합시다. 자, 요놈 호 비씨에 대한 뭐야? 원주각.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야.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야? 구십 도에서 Y를 뺀 거. 얘도 구십 도에서 Y를 뺀 거잖아요. 그죠? 요 놈을 Y라고 표시하자라는 거죠. 그지? 그러면 얘도 구십 도 빼기 Y, 얘도 구십 도 빼기 Y니까 당연히 뭐와 각 비에이티와 각 비피에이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다시. 자, 접선 등장하고 현 등장해 접점에 딱 이래 맞물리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현에 대한 호의 무슨 각, 원주각의 크기와 뜻과 같다라는 성질을 우리가 이용하시면 어려움 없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필수예제 일 번. 자, 접선 등장합니다. 접선 등장하네요. 접선 등장합니다. 모두 등장합니다. 현도 등장합니다. 현도 등장합니다. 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그 현에 대한 호의 뭐와 같다? 원주각 같다. 백십오 도. 그러니까 Y도 몇 도? 백십오 도. 자, 현 또 등장하고 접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그러므로 X각의 크기는 삼십 도, Y각의 크기는 백십오 도. 바로 우리가 찾을 수 있죠. 접선 등장하고요. 현 등장합니다. 현 등장합니다. 현 등장합니다. 아, 이게 몇 도? 육십사 도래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 같다. 예, 육십사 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X각 몇 도? 육십사 도. 그죠? 육십사 도, 얘도 육십사 도. 두 개 더하면 몇 도? 백, 백이십팔 도. 그러면 이 Y각 우리 구할 수 있겠죠. Y각은 백팔십 도에서 몇 도? 백이십팔 도를 뺀 각과 같아. 왜? 삼각형의 세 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니까. 자, 그러므로 몇 도가 된다? 오십이 도 Y각. 자, 접선 등장하죠. 현 등장합니다. 아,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 이 X. 그러면 그 현에 대한 호 에이씨의 원주각과 같다. 어, 그러므로 우리 일단 알 수 있는 거 X각의 크기와 Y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반대로 한번 볼까요? 팔십 도 있으니까 자, 요놈 자, 삼각형, 삼각형 뭐에서 에이씨디의 외곽 등장, 그지? 그러면 이웃하지 않은 두 각을 더한 것 같다. 즉 X각과 사십오 도를 더하면 몇 도가 된다? 팔십 도가 된다. 그러므로 X각의 크기는 팔십에서 사십오 도를 빼면 되니까 몇 도? 삼십오 도야. 근데 이놈은 아까 같이 Y각과 같다 했으니까 X각도 삼십오 도, Y각도 삼십오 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유제 일 번. 자, 유제 일 번도 마찬가지 문제겠네요. 자, 유제 일 번도 봅시다. 자, 접선 등장하네요. 접선 등장하네요. 현 등장하네요. 현 등장하네요. 어? 각도 등장하네요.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호에 대한 중심, 뭐야, 원주각과 같다. 그래서 이거 몇 도? 칠십 도. 자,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봅시다. 어, 그런데 이게 뭐야? 지름, 지름. 자, 지름 나오면 원주각 몇 도? 구십 도. 얘는 칠십 도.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각은 몇 도? 이십 도. 이렇게 탁 찾을 수 있겠죠. 자, 칠십일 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칠십일 쪽은요. 앞에서 배운 건데 원이 몇 개 등장하나요? 두 개 등장하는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원이 몇 개 등장한다? 두 개 등장한다. 한번 볼까요? 자, 보니까 이렇게 되네. 아, 이게 어쨌든 간에 원, 아, 이쪽 원의 접선, 이쪽 원의 접선이야. 이런 걸 우리 공통 접선이라 하는데요. 접선이 등장해. 또 뭐가 등장해? 뭐가 등장해? 현이 등장해. 또 현이 등장해. 그죠? 자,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어, 접선, 현 이루는 각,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그래서 이 각 크기하고 이 각 크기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자, 얘하고 얘는 무슨 각? 막꼭지각 크기 같겠죠. 자, 접선, 접선, 현, 그리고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 크기 같다. 이렇게 되네. 결국 뭐냐면 비에이티 각하고요. 디씨티 각하고 같다. 근데 얘와 얘 위치 보니까 무슨 각? 억각. 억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평행하다. 그래서 뭐와 비에이하고 에이비하고 씨디하고 뭐하다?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원이 이렇게 그려진 거야. 그게 공통접선이 등장한다. 얘도.
자, 원이 이렇게 등장해도 똑같겠죠. 이 원에 대한 접선, 작은 원의 접선, 그리고 이거는 작은 원에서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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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현. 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 그지? 그래서 요가 크기 같네. 그지? 더 큰 원에서 보면 얘도 현, 그지? 자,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그래서 얘 보니까 무슨 각? 동위각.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뭐하다? 평행하다. 그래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평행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겠죠. 자, 얘는 원이 두 개만 등장했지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를 볼까요? 자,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 아까 설명했지만, 자, 지금 보시면요. B, 비에이티 각과 같은 거 주아래. 어, 이거 원주각이잖아. 그러면 접선 등장에 현 등장에 이 각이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뭐냐면 각 비티큐가 같아요. 그지? 얘하고 얘하고 무슨 각? 맞꼭지각. 그지? 그래서 디피, 디티피하고 맞꼭지각으로 같아요. 보니까 접선, 현 등장합니다. 이루는 각은 그 현에 대한 호의 원주각의 크기와 같아요. 그래서 얘하고 같아요. 그래서 각 디씨티와 같아요. 자, 그래서 이 각하고 이 각하고 크기가 같다. 이 각의 위치를 보니까 엇각이잖아요. 엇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두 직선, 두 선분은 평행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앞에서 설명한 거 한 번 더 한 거예요. 자, 각 씨, 디, 피 이 각, 그지? 자, 얘는 씨티에 대한 호 씨티에 대한 무슨 각? 원주각, 원주각, 어, 접선 등장, 현 등장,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와 같아요. 그래서 각 씨티큐와 같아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씨티큐 큰 원에서 보니까 뭐 현 비티, 접선, 접선, 티큐 이루는 각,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현 비티에 대한 호 비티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아요. 그래서 B, A, 비에이티와 같아요. 그죠? 근데 얘하고 얘 위치 봤더니 동위각, 동위각의 크기가 같네, 동위각의 크기가 같네. 그러므로 두 선분 평행해 라는 사실도 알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필수 예제 일 번 볼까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잘 봅시다. 우리 어떻게 되는가? 자, 보니까 지금 어, 어, 원주각이 하나 등장했어. 뭐에 대한? 호 에이티에 대한 원주각. 어, 근데 이게 뭐야? 현, 얘가 접선. 어, 그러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얘도 몇 도? 칠십 도. 그럼 얘도 몇 도? 칠십 도. 그럼 얘가 칠십 도니까 현 또 접선. 그럼 얘도 몇 도? 칠십 도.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볼게요. 자, 얘가 몇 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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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T에 대한 원주각 팔십 도. 접, 접선, 그리고 현. 그럼 얘가 몇 도? 팔십 도. 자, 얘가 팔십 도니까 얘도 몇 도? 팔십 도. 그럼 얘도 몇 도? 팔십 도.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봐도요. 이쪽으로 보니까 여기 있는 이각하고 이각은 뭐야? 억각. 얘도 억각. 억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뭐야? 평행해. 그래서 에이비와 평행한 거 뭐야? 씨디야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일 번 문제 에이티피가 몇 도였죠? 칠십 도. C, C가 어딨죠? C, T, C, T, C, T, Q, C, T, Q 몇 도? 칠십 도. 그 다음에 C, D, T 몇 도? 칠십 도. 어, 이렇게 우리가 다 찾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네요. 예? 자, 유제 이 번 문제 보시면요. 어, 우리가 또 했던 거네요. 자, 봅시다. 이게 몇 도? 오십 도. 어, 접선현 오십 도. 접선현. 그다음에 요 놈도 몇 도? 오십 도. 그 놈이 Y각이네. Y가 오십 도. 그죠? 이게 오십 도. 자, 또, 어, 접선현 오십 도. 어, 그에 대한 원주각 몇 도? 오십 도. 오, 그래서 X도 몇 도? 오십 도. 그래서 X각, Y각 구했어. 한 가지 더 하자면 우리 이렇게 되죠. 어, 이게 무슨 각? 동위각이니까 뭐와? 선분 씨디와 선분 에이비는 뭐하다? 평행하다라는 사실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